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이번에는 현대 아반떼 에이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육 개월에 만 킬로 무상보증 가능합니다. 어디냐면요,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. 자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현대 아반떼 에이디고요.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이일 최초 등록 엘피지 오토 흰색의 십사만 킬로입니다. 자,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전면부 대각선이고요. 후측면, 전면, 뒷면, 휠타이어 상태고요. 자, 엔진룸이고요. 자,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 보면 상당히 깨끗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고요. 운전석, 조수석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있고요. 이제 조수석 방향 깨끗하죠? 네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네, 운전석 시트 있고요. 열선 시트, 네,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수리 없고요. 사고 이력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되지만 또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 신청도 가능합니다. 자, 항목이 뭐냐면요. 자, 보증 범위 보면은 엔진 미션, 자동, 여기 보면 미션, 제, 제동장치, 연료 공급 및 안전장치, 스티어링, 편의장치, 일반 부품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수리 시 고객 부담금 영 원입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보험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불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. 이십오만 원 정도 발생되는데 회원님 이십오만 원 다 내시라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회원님이 이십만 원 부담하시고요. 나머지 금액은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부담하는 걸로 해서 그것까지는 예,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강제사항은 아닙니다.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들어놓으시면 아무래도 회원님 입장에서는 육 개월 동안 예, 그런 부분은 마음 편하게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, 제, 이 상품을 알려드리는 거고요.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네, 검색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렇게 하게 되면요, 지금 보시면 네, 유튜브 채널입니다. 네, 그래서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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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옵니다. 이거 한 번만 더 클릭을 하시면 자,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여기서 예, 국산차, 수입차, 연식 모델 다 가격 다 나와 있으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육팔팔육 아반떼 에이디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자, 무료 코일 매트는요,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입니다. 지금 보시면, 자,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 우리 회원님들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, 어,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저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삼백칠십 호에서 삼백칠십칠 호까지고요. 별도의 사무실에서 또 근무하고 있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큽니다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업체 매장이고요. 언제든지 오시면 국산차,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뭐 현대 아반떼 에이디에서 말씀드렸고요. 유튜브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요. 한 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자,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